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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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고기 냄새 많이 냉겼나 봐.
내가 앞에 타보자고.
어, 어, 네가 앞에.
들어 마셔요 할아버지.
완탕이야?
할아버지.
신나요.
우리 애기들.
애기들아 일어나야지. 애기들아.
도현이가 와야 우리도 오는데 도현이가 안 와서 우리도 못 왔어.
아 너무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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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고픈가?
I love you.
I love you.
도훈이도 I love you. 줘봐.
아까 먹었는데.
내가 맛을 보니까 조금 그 시금치 쓴맛 있잖아요.
아 그래?
그게 조금 있긴 있더라고요.
아 맛이 없나 보네.
음, 이따 당근 해줄게.
음, 당근 당근으로 다시 해줘.
내일. 그래도 이거 맛이 잘 먹던데.
음, 쓴 것도 잘 먹어야지.
이거.
보들보들 떠는데.
깼다. 애 있겠다.
일어났어, 이분?
어, 어.
돈 일어났어?
고기 냄새 맡고 일어났구만.
고기 먹어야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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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아까 봐. 잘 있었어요.
그래도 그거.
잘 있었어요.
근데 PT 한 달에 30만 원 넘을 텐데.
아이, 역시. 살아가지. 그건 또 시아버지가 대주겠지, 오버되는 거는.
아.
그만.
그럼 다음 주부터 우리 은지의 운동을 위하여.
운동을
야야, 야야.
은지의 자 할머니가 애기 봐주고.
그러니까. 와.
좋은 소식만 있길 바랍니다.
도훈이가 도훈이 갖고 싶대요.
아이, 나는,
야, 동원이가 가져간대요. 그래, 동원이 가져.
오, 빨간색 좋아?
아니, 나는, 우리!
아이고 깨버렸어.
응애.
오랜만이네.
우와, 반가워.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아빠도 하나 줘. 고마워.
할아버지 하나 드리고.
양치는 오늘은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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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어, 예. 자, 자, 도현이 일로 와. 할아버지 닦아줄게.
일로 입 닦자 입, 입, 입 닦고 일로 오세요. 아유, 애, 어, 애기처럼 그랬어.
응, 옳지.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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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애기처럼 그랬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이거 이뻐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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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가 재워줄까? 오 할아버지 일하느라고 몰랐네.
홍아 여기 앞에 한번 타봐.
야 전복이 너무 많다.
홍아 어, 여기 홍아 앞에 한번.
어제 저녁에 좀 더 먹을 걸 많이 남겼나 봐.
내가 앞에 타보자고?
어, 형 앞에 타.
어, 어, 네가 앞에 타봐.
어.
멋있게 드라이브.
아니 앞으로 예쁘게.
앞에. 어, 도현아, 얼른
노노노노노노노노.
얼른 얼른.
얼른 앉아봐.
애기 울어. 자, 아이고 형아, 운- 어.
홍아 가자.
아니지 오빠 달려.
어, 이 새끼들.
도나 인사해. 아니 도나 목 내밀면
어이구.
어, 살살.
어떡해?
도훈이가 너무
힘 주면 안
목
예쁘다.
돼. 어, 힘 주면 안 돼.
내밀면 위험해.
음, 참
음, 어이구 잘 먹어.
아, 그래서 우리 사돈이
대단해.
맛있어요?
그 비누 딱 매한 쪽이야.
다 먹게 생겼네.
아, 가서 앉아서 해야지.
응? 다 먹게 생겼어.
앉아 먹어야지. 어.
아니 나는 나는
이거 봐.
당근이 맛있나 보다, 도훈이.
당근 좋아하네.
어, 당근, 당근이죠.
네가.
나는
아유, 고맙습니다.
오, 웬일이야. 너무.
아이고, 제가 고맙습니다.
아.
알았어 먹어 먹어 먹어.
와, 그냥 마셔버려?
여기.
이야.
아
여기 더 진귀한 장면이 있어.
아! 할아버지!
아빠 이거 봐.
할아버지.
들어 마셔요, 할아버지.
완탕이야.
할아버지.
나도.
아니 어, 가셔야죠.
다음 주에 만나요.
좋겠다.
돈, 돈, 박 돈.
아, 조심히 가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운전 어머님이 하는데 뭐.
아, 엄마. 조심히 가세요.
조심해서 가십시오.
예예예. 막
안전운전 하세요.
어, 다음 주에 보자.
네, 다음 주에 뵐게요.
들어가세요. 쭉쭉쭉 오라 오라. 예.
도나, 너 할머니 할아버지 가는데 밖에 나와서 인사도 안 하고.
아니야, 아까 어, 추워서
아니야, 나가는데 만나가지고.
했어.
내가 나가지 말라.
여기서 인사했어요.
아, 추워서 안 나간 거야?
인사했어요.
그 파워레인저 틀어.
인정 뭔데?
추워서 안 나간 거였어? 아, 거의 콧물 범벅이다, 콧물 범벅.
어, 이거 보자.
이리 와봐. 아유, 어, 은지는 맛있는 거, 뭐, 뭐, 좋은 거 이런 거보다 지금은 잠이 보약이야.
응.
예. 푹 자야 돼. 알았지? 응.
네.
응. 자, 어, 자. 옳지. 잘, 잘, 이렇게. 쭉, 쭉, 쭉. 그렇지. 이렇게. 똑바로 자. 그렇지. 응. 알았어. 알았지? 갈 때까지 푹 자.